뭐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요, 진짜.
잘하시네.
에이, 목이 안 좋아서. 나 봐봐.
와. 와. 목이 돌아간 거 아니야?
저기 이것도 힘든데.
되게 웃기다. 되게 웃겨.
와. 안녕하세요.
되게 웃긴데?
이거 안 돼, 이거.
호흡하면 말도 안 돼.
어떻게 저게 돼? 와.
펴져요.
우와.
되는 데까지만 잡아봐요.
됐어, 종혁이.
우진아, 허리 펴봐. 그렇지.
야, 얘는 그래도 이게 된다.
오빠는 좀 될 것 같아. 오빠도 되는 데까지만 잡아봐요. 어디까지? 이 정도? 이 힘을 밀려서 힘을 빼고 이렇게 하고서 이 힘을 밀려서 힘을 빼고 이렇게 하고서 오빠 앞으로 수평만 보고 호흡하기. 이렇게. 요거만 돼도 많이 된 거예요, 남자들. 그러니까 오빠는 일을 너무 많이 해. 이게 잡힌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좀 피고 나중에는 여기까지 이렇게 올려서 이게 확장이 끝까지 되는 게 제일 내 몸 손 안에서.
일을 너무 많이 오!
앞으로 봐봐, 이게 되는 데까지만 내려가세요. 이 골반을 잡고 되는 데까지만.
허리 펴고.
근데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분명히. 이렇게 하지 말고 고개가 저 수평선을 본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간다고 생각하고 힙이 중요한데 힙이 뒤에 끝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호흡 내쉬면서 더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더 내려가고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더 내려가고 점점 이러면 나중에 힘이 풀려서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기에 다녔어요.
캐리어다, 캐리어. 야, 누가 요새 폴더폰 쓰니?
선생님 다 끝나고 요가 파이어
야, 누가 요새 폴더폰 써?
너무 시원해.
요가 파이어 이거.
그래야 힙이 당겨요. 힙 당기죠, 오빠. 야, 오빠 한 번에 많이 된다. 역시 오빠의 습득력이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면
자, 근데 그렇게 퇴장할게, 뒤로.
자, 뒤로
그렇게 뒤로 퇴장할게. 자, 그렇게 뒤로 퇴장해줘. 자, 수고하셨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와, 진짜 유연하다.
아.
자.
아, 여기가 시원해, 허벅지.
시원하죠, 오빠? 너무 시원하죠?
시원하다.
정말 피로가 풀렸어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그 정도로 중요하구나. 또 잠시나마 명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바다를 보면서 조금 더 마음을 다시 재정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로 그냥 해주는 말인지 모르겠는데 다들 너무 좋았다고 하니까 진짜 뿌듯한 거예요. 제가 첫날, 둘째 날 너무 졸기만 해가지고 아무 도움이 못 되는 것 같아서 진짜 너무 미안해서 그랬는데 아침에 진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되게 뿌듯했어요. 되게 기분 좋고 저 자체도 요가 한 게 너무 기분 좋았고 좋았어요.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해서 이렇게 무릎 위에 올려놓고
병만족 나마스테. 캐리비안의 신선한 아침 공기를 마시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단련한 병만족. 이제 콩크섬에서의 본격적인 생존을 시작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다음 주!
여정아, 망 챙겼어? 가자. 물이 별로 안 깊었으면 좋겠다. 여정아! 일로 와, 일로!
아, 힘들어!
2m, 3m까지 있대.
저 체력 다 떨어졌어요. 서 있기도 힘들어요, 지금. 대박, 대박! 대박!
잡았어? 콩크라, 토라 이런 거는 제 손으로.
잡을 거예요. 콩크라도. 뭐야? 여기 앞에 엄청 많아요.
와! 잡았다!
크다.
오늘은 이제 잘 겁니다. 이제 계속 먹으면서.